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이 팀장.
김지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상수동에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솔루션을 오늘 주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건물 지금 상태는 좀 어떨까요?
대지 면적은 118제곱미터, 건축 면적은 63.47제곱미터, 연면적이 245.33제곱미터고요.
네. 네. 네.
전용 면적은 좀 작지만 건물은 커요.
음, 어,
근데 좀 그게 왜 그냥 테라스 때문이고 코너에 입지하기 때문인데 저희가 그 디자인을 잘 살릴 디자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건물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주변 건물과 좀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대표님?
네. 주변이 전형적인 벽돌 건물에 주거 원룸 빌라들인데 건물주께서는 너무 테라스가 베란다가 많고 테라스가 많으니까 오히려 되게 걱정을 하셨어요.
네. 음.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색깔을 어떻게 지울 것이냐.
어.
네, 근데 뭐 테라스를 시원하게 살리는 그런 디자인으로 저희가 오피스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도를 했고 결과물도 잘 나왔습니다.
아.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는 건물을 좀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어떻게 어떻게 부분 부분 바뀌게 될지, 어떤 솔루션을 드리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이야기 조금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입구부터 얘기하면서 어떤 식으로 좀 바뀌게 될지 세밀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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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이 대형 사이즈의 타일과 루버가 접목된 건데, 루버 같은 경우는 테라스가 너무 일단은 넓게 있으니까 주택 같은 느낌을 없애고 싶어서 루버를 좀 적용을 했어요.
네. 네. 네네. 아, 네.
오피스 느낌을 더 살리려고, 빌딩의 느낌을 살리려고.
네네.
요 지금 보시는 요런 것들이, 이런 주변의 것들이 입구에 좀 저희가 군더더기가 좀 많다라고 느꼈어요.
네네.
그래서 외부를 전체적으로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디테일한 것들은 조금 없앴어요.
네네.
이렇게 없애면서 입구는 되게 간소하게, 그리고 저희 지금 이 머리 위로 2, 3, 4층 계단실 쪽은 엘리베이터가 어차피 잘 돼 있어서 창문이 필요 없다라고 판단이 들었어요.
오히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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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가리고 페인트 도장으로 심플한데, 그 페인트 도장이 저는 여러분이 아는 스타코 플렉스, 네, 약간 질감 있는 도장 마감인데요.
오, 네. 오. 네. 네네.
크게 봤을 때 스타코 플렉스 대형 타일, 디자인적으로 저희 좀 감싸주는 루바, 이 세 가지가 외부의 중요 포인트입니다.
네. 네, 타일. 감싸주는. 네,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안쪽으로 들어가서요. 안에는 좀 어떤 식으로 바꾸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구해줘 빌딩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직접 뛰어다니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가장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네, 저희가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 사실 주택을 이제 근생으로 바꾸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가장 많이 저희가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구조보강에 대한 얘기고 벽체에 대한 얘기라서 그거부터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타 현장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예전에 좀 방, 화장실 이렇게 실구획을 주택으로 썼던 영역들이 좀 구획이 돼 있잖아요.
네. 그쵸. 나눠져 있어요. 네네.
사무실로 쓰려면 이런 실구획이 저는 원치 않은 위치에 있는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싹 제거.
네네.
네, 제거를 하면서 구조 보강을 하고,
제거, 네.
장단점이 있는데 건물이 작고 가로 세로 비율이 약간 정사각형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으면 구조 보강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가로, 세로, 스판 길이가 너무 길지 않으니까 빈 보강이 또 많이 안 들어가는 거죠.
네. 세로? 네.
그러니까 이 외벽이 내력벽인데 외벽인 내력벽이 좀 받쳐주는 형태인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건물은 생각보다는 구조 보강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해결이 됐어요.
오. 네. 오.
설계가. 네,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씩 더 좁아지는데 그게 저희 구조 보강에는 좀 오히려 좀 도움이 돼서 적은 비용으로 공사비가 풀렸어요.
네. 네. 아.
네.
네. 다행히 이게 가로 세로 비율이 <laughs> 좀 좋아서 좀 적게 들어갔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이 면적에 따라서 어느 정도 들어갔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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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조 보강 공사비는 채 1억이 안 들어갔으니까 네, 한 7천에서 8천 정도로 정리가 돼가지고 좀 나름 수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오. 네.
네.
오, 저희가 보통 구조보강 비용 얘기하면 기본 1억 이상은 늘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건물의 전체 사이즈에 비해서는 좀 다행히 저렴하게 풀렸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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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건물의 특징은 도로 전면에 테라스가 넓게 있는 오피스라는 점, 그거를 극대화 시킬 거고요.
네. 네.
엘리베이터 위치 적당히 잘 잡혔고 또 앞뒤로 전체적으로 창호들이 시원스럽게 잡혀 있어가지고 좀 무난하게 오피스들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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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테라스라고 하면은 지금 이쪽이 테라스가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이쪽 앞쪽이 지금 테라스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보시는 요 공간이 지금 테라스로 탈바꿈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 리모델링은 기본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저희가 늘 항상 하는 것처럼 네.
네. 네. 네. 배관 전체적으로 교체하고 화장실 마감 새로 교체하고 전부 다 새로 바꾸게 될 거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천장이 나름 주택치고는 시원하게 빠졌어요.
네.
그래서 털어내면은, 벽체 털어내면은 그 층고가 아쉽지 않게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저희가 내부는 살펴봤고요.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서 옥상 어떻게 솔루션 주셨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이 공간이 옥상인데요, 여러분. 과연 어떤 식으로 솔루션을 좀 주셨을까요?
역시나 옥상 테라스를 저희가 좀 부각을 시킬 거고요.
네. 네.
옥상 테라스에 뭐 특별한 요소는 없어요. 워낙 이거 view가 좋고 즐길거리들이 사방에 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조금 부득이하게 지금 요런 지금 눈에 보이는 시설들은 불법이에요.
네. 아, 요런 것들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공사 과정에서는 좀 불법 요소들을 제거를 해야 되니까 싹 없앨 겁니다.
네.
없애고 합법적인 틀 안에서 옥상 루프탑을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을 저희가 완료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주신 솔루션을 다 진행하는데 기간은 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대표님?
네. 한 2개월에서 3개월 사이로 보고 있고요.
오, 네네.
역시나 뭐 공사는 2개월이다, 뭐 2개월, 2.5개월이다, 뭐 어떻게 보면 딱 부러뜨릴 수 있는데 저희가 준공을 받는 과정들이 그게 2주 만에 될지 뭐 한 4주가 걸릴지 좀 불확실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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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공사는 3에서 4개월 정도 준공까지 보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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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지금 저희가 드린 이 솔루션을 그대로 신축으로 지었다고 했을 때 공사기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그 두 배를 보셔야 되죠.
그 두 배로.
네.
그만 지금 3, 4개월 얘기하셨으니까 한 7, 8개월은 걸린다.
네. 네. 네.
요렇게.
맞습니다.
비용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났을까요?
이 현장은 저희가 엘리베이터를 재사용할 수 있었고, 많은 부분을 조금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신축공사는 저희 리모델링 공사비의 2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오히려 한 3배 정도 들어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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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좀 엘리베이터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게 좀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구조 보강도 어떻게 보면 조금 적게 들어갈 수 있는, 네, 수월하게 됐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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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수월하게 했고요. 네. 네.
세부적으로 1억 안 되게 한 7, 8천만 원은 구조 보강에 들어간다고 하셨고, 그러면 나머지 금액은 어떤 데 사용이 되는 건지.
네, 맞아요. 네. 내부에 전 전기, 통신, 설비, 소방, 화장실들 전혀 전 재사용할 게 없어요.
네.
다 100% 다 교체.
네네. 새 걸로, 네.
네, 그런 비용들, 그리고 외부 공사에 한 1억 한 2, 3천만 원 정도 투입.
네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3억 3천만 원 정도 공사비.
네.
그리고 내력 벽체를 없애고 외관을 바꾸니까 대수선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그 인허가 절차는 지금 거의 완료 단계고요.
네네. 동네 상권도 이제 대표님 잘 아시니까 오피스로 했으면 어떤 좀 기업들이, <laughs> 회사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지.
네. 네. 저는 이 건물이 디자인 회사도 좋고요. 스튜디오도 좋고 그런 회사들이 통으로 좀 광고 회사들, 또 주차가 좋으니까 가령 연예기획사들, 이런 회사들이 통임대 형식으로 들어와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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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네요. 진짜. 자, 오늘의 질문은 승강기를 설치하려면 대지 면적이 몇 평 정도, 몇 평 이상 돼야 하냐 질문이었어요.
좀 본인 땅이 작으시니 넣어도 될까 안 넣어도 될까 약간 고민이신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신 것 같아요.
건물 건평이 15평 이상이면 무조건 넣으셔라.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그러면 거꾸로 건평이 나는 15평 이하가 아니다 라고 하시면은 안 넣는 선에서 리모델링을 최선을 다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네. 네. 네.
만약에 땅을 구입하신다, 나는 내 땅에 도심가에 되게 목 좋은 데다 25평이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웬만하면 그런 땅은 사지 마세요. <laughs> 이왕이면 신축으로 뭔가 건물이 엘리베이터 들어가고 화장실 들어가고 계단실 들어갔을 때 적절한 전용 공간이 나와줘야 투자할 가치가 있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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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너무 작은 땅은 아예 그냥 계획에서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주택에서 오피스 건물로 탈바꿈하게 될 건물 현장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다음에 세미나 내용을 간단하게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갖고 계신 건물의 어떤 형태에 따라 예상되는 어떤 비용들, 그리고 어떤 건물을 매매를 했을 때 리모델링으로 가치를 상승시키기 좋은지 보시는 어떤 방법들, 기본적인 법규, 절차, 기간, 용도 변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쫙 드릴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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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
네.
네. 여러분들이 그동안 도대체 내가 영상을 봐도 궁금증이 해결이 안 됐던 여러 가지, 그리고 가장 저희에게 상담 의뢰 주실 때 공통적으로 꼭 질문하시는 것들 알짜배기만 모아서 저희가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금방 세미나 안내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장 소개와 또 세미나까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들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